오늘의 말씀은 6계명이죠. 살인하지 말라. 생명의 권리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의 생명을 빼앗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이단은 이 집총을 거부하거든요. 왜냐하면 총은 살인을 위한 도구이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에 따라 집총을 거부한다. 그래서 군대를 안 가요. 가지고 한국에서는 다 군대를 가야 되잖아요. 양심적 거부라 그래갖고 군대를 안 가고 예전에는 감옥에 갔고 지금은 또 법이 좋아졌고 인권 막 따지면서 그 사람들이 대체 복무를 하죠. 그러니까 또 초기 기독교를 보면 로마의 박해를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 그들은 살인을 거부했거든요. 그리스도인들이. 그래가지고 문제가 뭐냐면 개종한 군인들이 문제인 거예요. 내가 로마 군인인데 개종했어요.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살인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쟁을 할 수 없어요. 군인이 될 수 없는 거죠. 군인들이 전쟁을 해야만 로마의 영토가 지켜지고 로마의 영토가 확장되는 거죠. 만약 군인들이 없다? 그러면 그 로마는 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이런 부분 때문에, 살인하지 말라는 것 때문에 나라를 전복시킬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사상을 갖고 있는 집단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핍박을 당하는 거죠. 그리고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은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뭐예요? 전쟁을 하거든요. 실제로 많이 죽고 죽였단 말이에요. 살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 그랬는데 바로 전쟁에서 살인한단 말이죠. 또 멀리 갈 필요도 없어요. 출애굽기 21장 12절에서 17절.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뭐냐? 사형. <laughs> 부모를 때린 자는 사형, 사람을 납치하면 사형, 자기 부모를 저주하면 사형이에요. 살인하지 말라 그랬는데 사형 제도가 있는 거예요. 앞에서 살인하지 말라고 20장에서 얘기해놓고 21장에서 바로 살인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는 거죠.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이게 추가 설명이 없기 때문에 살인하지 말라고만 나왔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것을 문자적으로 이해했지만 10계명은 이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10계명이 뭐라 그랬습니까? 10계명은 뭐죠? 10계명은 창조를 완성하시고 안식하셨을 때에 하나님과 사람, 또 사람과 만물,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보여주는 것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굳이 구분하자면 1에서 4계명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얘기하고 5에서 10계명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성을 보여주죠. 예수님은 이 율법을 요약해서 그렇게 얘기하셨죠. 하나님 사랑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으로 말씀하셨죠. 같은 말인 거죠. 이런 부분에서 살인하지 말라는 것도 이웃사랑의 관점에서 이해를 해야 하는 겁니다. 6계명은 의도적인 살인으로 인하여 이웃의 생명을 해하거나 이웃을 고통스럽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보세요. 출애굽기 21장에 있는 사형의 조건이 뭡니까? 의도적으로 했을 경우에 사형이에요. 근데 만약에 실수로 했다? 어떻게 합니까? 도망갈 수 있는 겁니다. 때문에 출애굽기 21장 13절에 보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실수로, 예를 들어서 뭐 부지 중에 나도 모르게 살인이 됐다거나 아니면 벌목하는 중에 도끼가 날아가갖고 사고사로 죽었다든지 했을 때는 도피성이라는 곳으로 불리는 곳에 도망하여 지내도록 했어요. 왜? 그거는 의도된 살인이 아니기 때문이죠. 살인을 했느냐 안 했냐 보다도 이웃을 사랑했느냐 안 했느냐를 갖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모든 것이 뭐다? 살인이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주님은 살인의 개념을 넓은 개념으로 우리에게 설명하셨어요. 마태복음 5장 21에서 24절 한번 읽어주세요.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21절에 보니까 얘기하죠. 옛사람들은, 그러니까 이 구약의 너네 조상들은 살인하지 말라를 어떤 물질적 살인으로만 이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하죠? 난 살인 안 했습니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하지만 주님은 살인의 개념을 언어적, 또 분노, 소원한 관계까지 살인의 개념 속에 포함을 시키는 겁니다. 왜? 이웃사랑의 개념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살인이라는 행위뿐 아니라 그 마음의 동기까지도 살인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우리는 이런 측면에서 보면 매일 살인을 행하는 죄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관계의 어려움은 서로 간에 틈이 생기고 그 틈으로 오해가 생기고 어려움의 관계가 일어나는 것이죠. 이것이 죄의 성격입니다. 사망으로 결과적으로 자신도 죽고 상대도 죽이는 결과를 가지게 되는 것이 바로 죄의 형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생명을 얻은 자로서, 생명을 나누는 자로서 부름을 받은 것이죠. 우리는 신앙생활을 어떤 종교적인 형태로 이해하여 형식은 지켜도 본질적인 인간됨의 다름, 또 구원받기 전과 구원 후의 다름으로 이해하는 것은 부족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다른 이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아요. 호의적일 수 있는 거는 훈련입니다. 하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렇게 호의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니까요. 문명의 공간이 인터넷의 댓글만 봐도 흠을 잡고 폄하하는 댓글들이 많습니다. 제가 최근에 본 그 여행 유튜버는 LA 산타모니카에서 뉴욕 그 타임스퀘어까지 자전거로 여행을 하는 그 콘텐츠였어요. 대단한 거죠, 사실. 자전거로 미국 횡단한다는 거는 자살행위죠.
왜냐면 사막도 있고 또 비바람이 몰아치고 서부와 동부가 날씨가 다르잖아요. 완전 정신 나간 사람인데 그거를 컨텐츠로 만들어서 했어요. 근데 이 영상에도 사람들이 보면 흠을 잡아요. 어떤 걸 흠을 잡냐면 영어 발음이 구리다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그때는 그런 표현을 쓰면 안 된다는 댓글들이 있어요. 그때는 그런 표현이 아니라 이런 표현이 더 좋다. 이 영상은 영어 강의가 아니잖아요. 여행 유튜버잖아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계속 뭐 발음이 구리다, 뭐 그때는 이런 표현을 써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은 버릇 없는 것이다. 그 사람 미국인도 아니고 영어 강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라도 흠을 잡는 것이죠. 거기에는 항상 이런 문구가 동반됩니다. 제가 걱정이 돼서 하는 말인데 <laughs> 제가 도움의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게 말하시면 총 맞습니다. 뭐 이런 <laughs> 내용이죠. 그런 표현은 안 좋습니다. 그냥 격려하고 응원하고 좋게 평가할 수 있지만 아닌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성도들 역시 교회에서 이런 식으로 다른 교인이나 사람들을 평가하죠. 자신이 아는 분야가 나왔다거나 아니면 자신이 아는 성경 해석의 구절과 다른 해석을 한다든지 하면 바로 얘기하는 겁니다. 집사님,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이런 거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저도 청년 시절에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앞뒤가 경건한 친구가 있어요. 앞과 뒤가 너무 경건하죠. 그 친구는 얼마나 인생에 대한 고뇌가 많은지 항상 심각해요, 얼굴이. 그리고 저한테 언젠가 찾아서 그러는 겁니다. 저보고 너가 얼마나 쓰레기 같은지 아냐는 거죠. 그래서 내가 쓰레기 같다고? 뭐가 쓰레기 같은 건지 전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는 그게 고민 가운데 나온 거예요. 정죄하는 거죠, 사실은. 정죄하는 거예요. 야, 이것은 무슨 막 격려의 말도 아니고요. 걱정돼서 하는 얘기도 아닙니다. 정죄의 말이죠. 뭐다? 나는 쓰레기 같지 않지만 너는 쓰레기 같다. 근거는 없어요. 내가 그렇게 하지 않고 너는 한다는 거죠. 그럼 뭘 하는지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laughs> 이런 말은 사람을 살리는 것과 전혀 관계가 없어요. 오히려 자신의 의로움을 기준으로 하여 사람들을 밟아 죽이는 거죠. 이러한 세상의 풍조, 약육강식의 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누가? 성도들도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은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의 방식과 마음과 삶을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여전히 그들은 세상의 풍조 속에서 그런 비방과 폄하에 속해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세상처럼 말이죠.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15절 한번 읽어주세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성도가 된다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뭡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죠. 그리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그리 가는 것을 반대합니다. 방해하죠. 세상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게 만드는 겁니다. 누구를 잡아서 누구를 넘어뜨려 자신의 가치와 위치를 확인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자신에게 생명이 없기 때문에 다른 이의 생명을 망가뜨리는 것으로 사람들은 만족함을 누립니다. 내가 그 정도 지위와 위치에 있다고 좋아합니다. 나를 봐달라고 대접해달라고 아우성을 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 20절에 보면 육체의 일, 세상에 속한 자들은 시기와 분냄과 분열함의 행동을 한다고 말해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양선과 자비와 같은 성령의 열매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망가뜨리는 것으로 하나 되며 그것을 기뻐한다는 겁니다. 이는 사람이 생명 없음과 속이 비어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말하는 거죠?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라고 말씀하는 거죠. 이것이 신앙생활이며 성도의 현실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살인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교회는 그래서 바른 말하기보다는 위로의 말을 하는 것이 옳습니다. 당신 정도면 참 좋은 성도다. 주일에 빠지지 않고 교회 오는 거 보니까 당신 그래도 참 믿음의 사람이다. 지금도 잘했고 앞으로도 잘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이죠. 그것이 아니라 권면을 한다는 명목으로 하루에 기도를 몇 시간 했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느냐, 예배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는 거 보니까 복을 못 받는다, 이런 얘기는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좋은 마음과 위로와 격려로 서로를 대하지 않고 자기 분냄과 자기 주장과 자기 자랑으로 대하는 것은 살인에 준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창조 후 안식하신 하나님 나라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얘기한 겁니다. 하나님 나라 가도요, 분내고 승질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뭐가 다르냐면 거기서는 사람들이 서로를 대하는 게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훈련과 습관을 들이지 못하고 간 사람도 있겠죠. 근데 그 사람이 가가지고 거기서 갑자기 경건해지지 않을 거예요. 여전히 부족함으로 살겠죠. 하지만 사람들이 그를 보듬고 위로하고 격려하여 그를 하나님 백성으로 완성을 해내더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로 상대에게 은혜를 행하는 자이지 지식을 전하고 충고를 전하는 것은 아니죠. 물론 하나님이 나를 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겸손하게 정말 조심스럽게 그 일을 수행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마음이 없기 때문에 좋은 목적과 원인을 가지고 교회에 모여서 교회 안에서 서로에게 자신의 속을 얘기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교회에서 이 집사님한테 얘기하면은 스피커야, 스피커. 다 알아, 다 알아. 뭐 말만 하면 정죄 절대 얘기 안 하는 거죠. 그저 교회만 왔다 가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죄는 형태와 행동이 아니라 경향성이거든요. 방향성이에요. 죄의 방향성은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과 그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죠.
상대가 하나님의 은혜를 필요로 하며 그에게 예의를 갖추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서로가 확인할 수 있도록 책임있게 자신의 신앙을 행해야 하는 것이죠. 이거 하나만큼은 놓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따뜻한 마음으로 당신을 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 스스로도 저 사람이 좋은 의도와 마음으로 그랬을 것이다. 그런 생각으로 한 것이 아닐 것이다. 그는 좋은 사람이다라는 마음을 또 포기해서는 안 되겠죠. 이에 대해서 에베소서 4장 31절 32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이는 윤리와 도덕이 아니라 신앙입니다. 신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상대의 잘남을 인정하지 않는 마음, 상대의 못남을 용납하지 못하는 마음이 바로 악한 의도라고, 그리고 이것을 버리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훈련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해야 된다는 겁니다. 서로 불쌍히 여기는 것이죠. 용서하는 것입니다. 불쌍하니까 용서하는 거겠죠. 이것은 이민 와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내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응원하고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세요. 이런 내용들입니다. 아, 이것밖에 돈도 못 벌어온 주제. 너는 집에서 교회에서 하는 일이 대체 뭐야? 다른 애들은 말이야 이렇게 한단 말이야. 나는 말이야 이렇단 말이야. 이런 말은 성도의 말이 아니라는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죠. 우리는 감정적이고 가슴에서 올라오는 것도 있지만 사실 그것은 오래 가지 못하죠. 사랑은요, 참는 겁니다. 이를 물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주먹을 꽉 쥐어야 되는 겁니다. <laughs> 하나님이 먼저 보이셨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행해야 하는 성도의 책임이라는 겁니다. 이해하고자 이를 물어야 되고 얼굴을 감춰야 되는 겁니다. 주님은 이 성냄이 살인이라고 말하고 계세요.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따라 훈련해야 하는 겁니다. 잘 안 될 수 있지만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한심해 보여도 돌아서서 좋은 말을 해주는 겁니다. 할 수 있다. 로마서 15장 5절 7절 한번 읽어주세요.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서로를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관용은 성도에게 가장 기본적인 성품이 되는 거예요. 기독교의 신앙에서 너가 맞다, 너가 틀리다는 사실 옳지 않습니다. 상대를 옳게 만드는 것이지, 너가 옳다고 우리가 믿어주는 것이지, 당장 지금 모습 보니까 너가 틀렸다 맞다 하는 것은 우리의 권리가 아니라는 것이죠. 심판의 날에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하실 것입니다. 여기는 마지막 심판의 자리가 아닌데 우리가 심판관이 되어서 너가 맞다 틀리다 하지 말라는 것이죠. 교회에서 성도들이 주장하는 것들은 맞고 틀림의 문제는 신학적이거나 진리와 관계가 없어요.
점심에 국수를 먹을 거냐, 김치찌개를 먹을 거냐 같은 겁니다. 다 김치찌개를 주장하시는 분들은 얘기하겠죠. 아니, 일주일에 교회 한 번 오는데 당연히 밥을 먹어야지. 면이 무슨 말이냐. 우리가 더 사랑으로 밥을 먹여야 된다. 그럼 국수파에서는 얘기하겠죠. 아니, 그렇게 많은 양을 어떻게 준비하냐. 준비하면 죽는다. 우리가 하루 이틀 준비할 것도 아닌데 더 간단하게 준비해야 된다 라고 말이죠. 사실 국수나 김치찌개나 사랑과 섬김으로써 행하고 싶어하는 것이지만 자기 주장과 옳음이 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6절에 한 마음과 한 입으로 믿음이 있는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격려하고 끌어주어서 함께 주님 앞에 서야 한다고 말하는 거죠. 내가 이제 사실 김치찌개 파인데 우리 국수파에 있는 분들이 믿음이 약해. 그럼 어떻게 한다? 국수 해주라는 겁니다. 함께 하나님 앞에 서라는 거죠. 경쟁이나 내 주장에 대한 관철이나 내 존중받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 풍조에 밀려서 누구를 잡아서 자신의 지위와 자리를 확인하려고 하는 것은 사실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쭉 있는 교회의 문제였죠. 그러니 바울이 편지에 얘기하는 겁니다. 사랑하라, 용납하라. 우리는 물리적인 싸움을 통해서 자기 자리를 확인하지 않는 것, 내가 누군지 아냐고 따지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살인하지 말라이며 폭넓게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남의 것으로 내 필요를 채울 필요가 없는 자들이에요. 감사가 있고 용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남에게 뭔가를 지적하고 그를 정죄하고 그를 평가함으로써 자신의 필요를 채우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우리의 필요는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충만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세상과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필요와 승리는 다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충만, 그러니까 필요의 부어짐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있는 것이지 상대에게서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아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느냐 못 사느냐의 문제만 있는 것이지 다른 곳에서 내 필요와 존재와 부족함을 채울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이러한 진리에 대하여 하춘화 씨가 노래로 불렀어요. 우리 어릴 때도 이런 노래 많이 불렀죠. 영감, 뒤뜰에 놀고 있던 병아리 한 쌍을 보았소?
왜 불러? 보았어. <laughs> 잡아먹었어.
어땠소? 이 몸이 몸보심하려고 먹었지. 어떻게 얘기하죠? 이 영감탱이가 미쳐가지고 <laughs> 어? 그거 닭으로 키워갖고 먹으면 어? 이렇게 얘기할 텐데 뭐라 합니까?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그러니 내 영감이지. 어. 엄청난 진리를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이 노래가 엄청난 진리를 담고 있는 거죠. 뭡니까? 그렇게 했을지언정. 아, 잘했군. 그러니까 내 영감이지. 얼마나 그 할머니 할아버지 가정이 평안했을까요? 그분들은 아마도 몰라도 그 진리를 알고 있는 겁니다. 아, 이렇게 해야 사람이 어떻게 한다? 참 샬롬을 맞이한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오직 이것은 은혜를 경험한 사랑을 받아본 자들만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고 하라고 하는 겁니다. 왜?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잘했군, 잘했어 <laughs> 라는 얘기를 평가를 받기 때문이죠.
이것이 살인하지 않는 하나님 백성들의 표현이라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창조의 원 모습, 평안과 안식과 감사와 기쁨과 하나됨을 맛보는 것이죠. 이런 것 없이, 이런 과정 없이 예수를 믿었고 성령을 받았으니까 갑자기 된다? 거짓말입니다. 이러한 성도의 걸음을 통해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서 완성되고 또 그것이 확장되며 나로 인해서 모든 이가 복을 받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